자, 우리가, 어, 우리가 뭘 배웠냐면, 잘 봐. 원기둥, 육면체, 맞지? 직육면체든 정육면체든 육면체, 그 다음에 원기둥, 그 다음에 원뿔, 이런 형태를 배웠단 말이야. 얘들의 합으로 뭐다? 모든 형태가 얘들의 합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잖아. 단순화 시켜가지고. 그래서 얘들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초, 뭐야, 뭐야, 기초도형이라 그래. 기본도형이라 그러지. 기초, 기본도형, 기본도형이라 그러지. 매우 중요한 부분이잖아. 맞지? 그래서 얘들이 각각, 각각, 각각 빛이 어떻게 받았을 때, 어, 어, 어떤 명암 관계를 이루는지를 배웠단 말이야. 맞나? 근데, 자, 첫 번째 내가 수업을 했던 내용은 형태와 공간의 이해야. 형태와 공간의 이해. 암기 아니고. 맞지? 그러기 위해서 내가 투시에 대한 수업을 계속 했었잖아. 맞지? 이 점하고 삼 점의 심화는 내가 하지, 하지 않았다라는 거지만, 이거 심화를 안 해도 사실은 투시 수업에 다 내용들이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확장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초 기본기에 대한 첫 번째가 요거였고, 두 번째가 양감이었잖아. 양감이라는 거는 빛이 한 빛을 받았을 때, 단 하나의 빛을 선택했을 때 양감 관계가 명암의 짜-, 간단한 여섯 가지 요소로, 간단한 명암의 여섯 가지 요소로 이루어진다. 이게 양감의 관계. 맞지? 얘들을 이용해가지고 뭐 하냐면, 얘들이 한 놈만 있을 때하고, 내가 얘가 한 놈만 있는 거하고, 이 두 개가 있는 거하고, 이 멀어져 세 개가 있는 거하고는 뭐다? 거리 차이가 확연하게 난다라는 거야. 이걸 원근감이라 그러지. 원근감. 맞나? 맞지? 요 원근감이 기본기, 기본적인 조형 요소의 삼 대 조형 요소야. 삼 대 조형 요소. 조형 요소. 요거를 설명하려 그러면 조형 요소와 원리를 설명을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 사실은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부분이거든. 너희들이 그림을 그리는 이유가 조형 요소에 따른 조형 원리를 이해하는 것. 이거는 디자인을 하는 학생이든 내가 순수 회화, 회화를 하는 학생이든 그 다음에 또 뭐 취미 미술을 하건 평면을 하건 입체를 하건 내가 이런 게 상관이 없단 말이야. 투디를 하건 쓰리디를 그리던 리얼리즘을 하던 뭐, 뭐, 뭘 하든 상관없이 이거는 공통분모야. 이거를 이해하는 거야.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조형심리라고 얘기해. 조형심리의 이해. 이게 그림을 그리는 누구나 이거를 알기 위해서 배운단 말이야. 그러려면 내가 요걸 설명해야 되고 요걸 설명해야 돼. 이해되나? 그러면 조형 요소와 원리에 대한 설명을 뭐 조형 요소와 원리 뭐라고? 조형 요소와 조형 요소와 원리에 대한 이야기.
조형 요소에 따른 조형 원리의 이해, 요거란 말이야. 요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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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그러면 알 찾아볼 수 있냐라고 보면 서점에 가봐봐. 서점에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서점에 가서 기초 디자인, 입시 기초 디자인 얘기하는 거 아니다. 기초 디자인, 기초 조형, 이 조형이란 단어가 들어간 거, 조형 원리, 뭐 예를 들어서 디자인의 이해, 이거는 이거 순수 회화든 뭐, 뭐 수채화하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봐야 되는 거다. 그 다음에 색채학, 여기에 관련된 책을 반드시 찾아봐야 돼. 찾아보고 예습을 해야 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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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습을 해야 돼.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이런 수업을 들었는데 그때는 잤어. 정말로 퍼져 잤어 그냥. 뭔 소리야? 씨, 그 그림을 잘 그리면 되지 뭐. 씨, 뭐, 뭐 개똥 같은. 막 수업도 막 그냥 D 맞고 뭐 그냥 공부 안 하고 뭐 당연히 그랬단 말이야. 그런데 내가 가리키는 입장이 되니까 내가 순수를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가르쳐 보니까 이런 거 없이는 설명이 안 되는 거야. 아무것도. 뭐, 뭐, 무슨, 뭐, 조형 원리에 대한 뭐, 불변, 불변의 뭐, 법칙 몇 가지 뭐, 이런 것도 있고, 타이포그래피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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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대학교 디자인, 어, 수업하는데 기본 책자들이 있어. 학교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책들을 반드시 디자인이든 디자인, 디자인이 아니든 순수 회화든 상관없이 조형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이해를 해야 돼. 이 조형. 형태를 만드는데 형태를 그리든 만들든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사전 지식 없이 예, 예습 없이 그냥 들어간다는 거는 정말 무, 무의미한 거야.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대한 책을 책을 보면 안다라는 얘기가 아니야. 책을 보면 궁금증이 생길 거란 말이야. 그걸 어떻게 머릿속에 집어넣고 어떤 체계를 가지고 이걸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뭐야? 불편한 부분이 생길 거란 말이야. 모르는 부분들이 생길 거란 말이야. 그걸 이해해 나가는 게 우리가 공부란 말이야. 맞지? 내가 대학교 다닐 때도 마찬가지고 내가 초기에 강사할 때도 야, 이런 건 뭔 소용이 있는데 그냥 야, 그리면 그리면 되지 뭐. 잘 그리면 되지. 개똥 같은 이야기 하지 마라. 그랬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니었어.
알겠지? 어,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서 여기에 관련된 책은 내가 여러 가지 소개를 시켜줄 수 있겠지만 내가 책 광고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어? 뭐 후원 받는 것도 아닌데 후원 누가 해주면야 어? 내가 책 광고 확실하게 해주겠지만 책 광고 해도 뭐 내 책, 내가 내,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음, 뭐 홍보도 되지 않겠네. 어. 그러지만 서점 가가지고 여기에 관련된 모든 책을 사 보고 읽어보고 괜찮은 책들은 사서 봐. 사서 봐야 돼. 어. 아니면 앉아가 다 보든가. 서점에 앉아가지고. 알겠지? 기초 디자인에 대한 여러 가지 책이 있고 여기도 여러 가지 책도 있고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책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서양 미술사 이런 것도 괜찮다. 서양 미술사. 근데 그 서양 미술사는 음, 그래 그것도 괜찮다. 얘들하고 같이 접목시켜 봐야 되지. 걔들만 따로 보는 건 아니고. 어. 이해되나? 주, 주, 그래서 주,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조형원리의 이해. 이거는 사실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다 때려 합쳐가지고 한마디로 할 수 있다. 조형, 형태를 만드는 거잖아. 형태를 내가 그리든 만들든 투디로 하든 평면으로 하든 입체로 하든 조형 심리의 이해. 이게 핵심이다. 핵심. 뭐? 심리의 이해. 알겠지? 이게 핵심이다. 너희들의 그리는, 그림을 그리는 뭐야? 최종 뭐야? 목표 지점이 된다. 목표 지점. 이해지. 이건 암기할 수가 없다. 알겠지? 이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이게 어, 기본적으로 한번 읽고 두 번 읽고 궁금증이 생기면 여기에 대한 부분을 내가 정리해 준다는 얘기야. 이 정리된 것도 뭐 찾아보면 천지야. 내가 다 또 정리 안 해도 될 만큼 잘 설명하는 사람들이 많아. 입시학원이든 아니든 대학교에서든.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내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는데 이거는 어, 이, 이거를 정리하고 좀, 뭐 좀 정리를 해가지고 그림을 봐야지만 어, 해석이 된다는 거야. 내가 그림을 그렸는데 어떻게 그렸는지 설명도 못할 것 같으면 우째 되노? 맞지? 입시 그림이든 아니든. 이해되나? 여기에 대해서 뭐다? 예습이 필요하다. 이 얘기다.